들어보세요.
정말 신나는 조합이었어요. 사실 이게 제가 리허설 때 들은 거는 바이올린 소리가 굉장히 멋있게 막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되게 인상 깊었던 곡인데 이번 공연에서 약간의 음향 문제로 인해서 안 들리게 돼서 정말 아쉽습니다.
저는 원래 바이올린도 되게 멋있는데 저는 그래도 세션 악자님 그 드럼 솔로 부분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노래 소개 들어볼까요? 호아 씨 뭐예요?
아유, 다음 곡이 저희 뮤즈의 비주얼 담당인 일, 이학번 누님들의 무대잖아요.
갈퀴게 되네. 나도 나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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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들 어디 누님들.
아, 남자들이란 정말 저 같은, 저 같은 미녀에 환장을 한다니까요, 진짜.
네?
예.
그럼 다음 곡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천십사 년 상반기를 강타한 영화 수상한 그녀의 오에스티 나성에 가면입니다.
심은경 발라버리는 외모의 일, 이학번 누님들의 공연이니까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카이스트 남성분들의 마음을 폭격하러 일, 이학번 여신들의 무대입니다. 여신들이 부릅니다. 나성의 가면.
나성에 가면.